여기 아름다운 해변가로 휴가를 즐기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자연이 만들어낸 절경에 다들 감탄을 금치 못했죠. Right, 오랜만의 휴가에 다들 잠시나마 여유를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그러던 중. 아이의 뒤로 떠밀려 내려온 시체 한 구. 그것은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과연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루 전. 휴가를 위해 멋진 리조트를 찾게 된 가족. 오랜만에 떠나는 휴가에 다들 들떠 있었죠. 와우. 더큰 규모의 리조트를 인터넷으로 찾게 되어 예약까지 성공시킨 프리스타. You you. Can you I found this 리조트가 마음에 드는지 아이들도 벌써부터 들떠 있었습니다. Yeah. 친화력이 빠른 아이들은 and 이곳에서 and 새 친구도 만나게 되었죠. Hi. He's 종양 때문에 악화된 건강으로 이혼까지 결심하고 마지막으로 떠나온 여행. 내 삶의 마지막 여행이 되겠지 하는 생각을 프리스타는 살짝 해봅니다. 트렌트는 이곳에서 사귄 친구가 무척 마음에 들었나본데요. 프리스타, 이리 와요 서로 암호까지 전해줄 정도로 친해진 꼬마들 이들립은 이곳 리조트 매니저의 조카였죠 다음날 특별한 관광지를 추천하는 리조트 매니저 가이 가족은 매니저의 추천대로 그곳으로 향하기로 하 는데, 차량에는 바이 가족 외에 다른 인원들도 추가 탑승하게 되고 다들 그렇게 매니저의 추천 장소로 향하게 되죠 조금은 외진 길이었지만 아름다운 해변을 볼수 있을 거란 기대감에 다들 한껏 들떠있었습니다 거친 숲길을 지나 좁은 암벽 사이를 통과하자 곧 모습을 드러내는 대자연이 만들어낸 절경에 다들 감탄을 금치 못했죠. Wow, I just got chills. t h e r we r e right d e c e n d i n Kids, look at the beautiful coral. 오랜만의 휴가에 다들 잠시나마 여유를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From the hotel. You can get infected or you can't yourself. 그러던 중 아이의 뒤로 떠밀려 내려온 시체 한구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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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에는 몇 시간 전 먼저 와 있는 사람이 있었죠 so 죽은 여성과 함께 이곳으로 왔던 남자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고 이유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 사이 새롭게 도착하는 또 다른 일행 제린과 패트리샤 부부 yeah, we 시체 얘기를 듣고 무언가 잘못되어간다는 직감이 들었던 제린, 왔던 길을 돌아가보지만 암벽 사이에서 정신을 잃고 해변에서 깨어나게 되죠. In my head. 그러는 사이 프리스카가 의사인 찰스에게 자신의 아이들의 상태를 부탁하는 동안, I'm 연로 했던 찰스의 어머니가 쓰러지고, Is this 결국 사망하고, 마는 데 <laughs> 그리고 한쪽에서 프리 스카가 아이들을 보고, 자 신의 눈을 의심합니다. Why are you looking at me like that? 분명, 자 신의 아이들 매덕스는 11살, 트렌트는 6살인데, 반나절도 되지 않아 청소년으로 훌쩍 자라버린 아이들 yeah, me. 놀란 남자는 See? 이 해변을 빠져나가려 했지만 어떻게 된 건지 암벽을 빠져나가는 도중 정신을 잃게 되고 깨어나면 해변으로 나와있다는 것 사람들은 팀을 나눠서 이쪽 저쪽으로 나가보려 했지만 break off into groups of two in case people black out. 해변을 빠져나가는 건 불가능했죠. We're on a beach with two unrelated dead bodies. 자신들보다 먼저 와있던 남자도 그냥 리조트에서 보낸 관광객일 뿐인데. Charles는 oh! 수상했던 그를 오해하게 됩니다. It's not how I did it. I thought he was g o i n g to hurt me. Man, that's a so shock, cool, man. 그런데. Please, let me see. 찰스의 공격을 받은 남자의 상처는 순식간에 아물어버립니다. 사람들 모두 충격을 받게 되고, 이 괴상한 해변을 빠져나가기 위한 생각만 하게 되죠. 하지만 더센 파도에 헤엄치는 것도 불가능해 보였고, 그렇게 각자의 의견을 제시하던 중, 프리스타의 몸에 이상 신호가 오는데요. 약 3cm만 했던 종양이 어느새 야구공만 해지며 그녀는 쓰러지게 되는데 결국 의사였던 찰스가 이 열악한 환경에서 프리스타의 종양을 제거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엄청난 치유 속도로 피부를 절개할 수가 없었죠. 하는 수 없이 사람들이 피부를 손으로 벌린 채 프리스타의 종양을 꺼내게 됩니다. Keep pulling it apart. That's it. Okay. Got it. 역시나 몇초 만에, 아 물어 버리 는 상처, 그때 사람 들을 급히 부르 는 남자, yeah! 죽어있던여 자의 시 신이, 단몇 시간 만에 심하 게 부패 해 버린 거였 죠？그리고 사람 들 은, 이 해변 에 서의 흐르 는시 간이 문제 였 고, You have wrinkles. 이 암벽으로 둘러싸인 해변에서의 30분은 외부에서의 1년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들어왔던 we're so... 통로로 다시 나가려고 하면 자연의 어떤 작용에 의해 의식이 몽롱해지며 정신을 잃게 되어 that's why we go when we try to leave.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도 말이죠. To 그렇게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던 시각 보이지 않는 자신의 아들 트렌트와 찰스의 딸 카라를 찾는 가이 잠시 후 텐트에서 잠시 시간을 보내고 나오는 트렌트와 카라도 어느새 성인으로 성장해 있었고 분명 텐트로 들어갈 땐 불이었는데 나올 땐 셋이 되어 나오는 마법을 보여주죠 그리고 모두의 예상대로 곧 카라의 불만 시기가 찾아왔고 Here. It's bigger. 사람들은 해변에서 It's 최선을 다하지만, right. I decided? Yeah. I'm gonna marry her. 안타깝게도 아기는 세상의 빛을 보자마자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Around and close eyes. 또 이런 불안한 환경 속에서 get us out of here. 사람들은 점점 변해가기 시작했죠. Sorry about the baby. 그리고 그 불안함에 광기를 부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laughs> 해변에 최초로 왔었던 남자는 찰스의 손에 사망하게 되고, 사람들은 다시 탈출 방법을 구상하게 되는데, 그러던 중 순간 가이의 뇌리를 스친 생각, 가이의 아내인 프리스카는 종양이 있었고, 제리네 아내 페트리샤는 뇌전증 을 앓고 있었으며 찰스는 정신병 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여기 있는 가족마다 환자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조금씩 흐를수록 사람 수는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수영에는 자신 있다며 바다로 뛰어 들었던 제리는 싸늘한 시신이 되어 돌아왔고 아기를 잃어버린 충격으로 맨손으로 암벽을 올라가던 카라는 결국 의식을 잃고 추락해 사망하고 마는데요 yeah. 그리고 제린의 아내 페트리샤는 뇌전증이 심해지며 no. 끝내 사망하게 됩니다 그시시 다른 관광객들의 물건으로 추정되는 노트를 발견한 매덕스와 트렌트. 둘은 이곳의 이이 현상이 해변을 둘러싸고 있는 암벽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누군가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죠. 그날 밤. 병이 점점 심해진 찰스는 결국 가위를 공격하게 되고 동굴에서 마주친 가이의 아내 크리스탈은 칼슘 부족으로 몸이 기괴하게 뒤틀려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를 공격했던 찰스 역시 프리스타의 녹슨 칼에 상처를 입고 파상풍으로 사망하게 되죠. 그렇게 해변에는 다른 가족들이 죽고 가이의 가족만이 남게 되는데 빠른 시간의 흐름으로 인해 가이와 프리스카는 엄마. 어느덧 노인이 되어 모든 인간의 삶의 끝에 기다리고 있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날이 밝고 이제 단둘만 남은 쓸쓸한 해변다단몇 시간이 지나갔지만 매덕스와 트렌트도 벌써 중년의 나이가 되어 있었죠. 빠른 성장 때문인지 두 사람에게도 아직 동심이 남아 있었을까. 둘은 모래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멋진 모래성이 완성되어 갈 때쯤. 문득 이들 입이 줬던 암호 메시지가 떠오르는 트렌트. 그리고 잠시 후그 메시지엔 결정적인 힌트가 들어 있었는데 조금만 지체해도 수년이 흘러버리기 때문에. 두 사람은 서둘러 산호초가 있는 곳을 향해 탈출을 시도하게 되죠. 이렇게 산호초를 지나던 순간 그만 매덕스의 옷이 산호에 걸리게 되고 순간 두 사람은 위기를 겪게 되는데 그 시각 암벽 위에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던 의문의 남자 매덕스와 트렌트가 보이지 않자 어디론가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남자의 정체는 처음에 사람들을 이 해변으로 태우고 왔던 리조트 직원이었는데요. 현장을 확인하고 남자가 돌아간 본부라는 곳은 한 제약회사의 실험실이었죠. 그리고 이곳의 책임자는 바로 리조트 매니저였습니다. 그동안 한 제약 회사에서 자연에서 생성된 이해변을 발견하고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을 이용해 개발한 약의 임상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m e d 와 t r e 가 사망했을 거라는 결론을 내린 리조트 측은 평상시처럼 임상 실험을 위해 여전히 운영 중이었는데. Hello, Mr. and Mrs. Brody. I'm Maddox 그렇게 갑자기 나타난 두 사람 때문에 제야 퇴사의 모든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죠 영화 올드는 2021년에 개봉한 나이틀 샤말란 감독의 작품입니다 영화는 시간이 만배 이상 빨리 흘러가는 해변에 고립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해변의 시간은 아침에 아이였다면 낮에는 어른으로, 그리고 저녁엔 노인이 되어버리는 아주 엄청난 속도로 흘러가죠. 즉, 해변에서의 하루는 인간의 일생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목인 올드에서 알수 있듯이 역시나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의 주제는 시간인데요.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해도 시간은 멈추지 않고 항상 같은 속도로 흘러갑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을 괴로운 모습으로 버티라 끔찍하게 죽어간 찰스 부부. 그리고 그의 순응하며 노년을 맞이하고 자연사하게 된 가이 부부 이혼 위기에 놓여있던 가이 부부가 사망하기 전 서로 나눴던 대화에서 서로를 헐뜯었던 싸움은 부질없다는 것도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짧은 인생에서 우리의 탐욕과 욕심도 어쩌면 매덕스와 트렌트가 쌓았던 모래성처럼 한낱파도에 쓸려가 버리는 부질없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시간이 주어지든 주어진 시간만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부분이겠죠. 흘러가는 시간에 순응하고 매 시간을 헛되이 아, 보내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이 조금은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영화 올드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